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펀치킹 프로젝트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펀치킹 프로젝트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댓글로 추천받아서 이렇게 한번 받아봤는데 댓글 추천이 꽤 많더라고요. 아이 뭐 아무튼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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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시작. 처음에 게임을 키면은 이렇게 스토리가 나오는데 오랜만에 한번 <laughs> 봐봅시다. 진짜로 스킵 안하고. 지구 최약체. 아, 펀치킹이 되고 싶다. 그나저나 동네에서 제일 싼 곳이라 그런가 시설이. 저기요, 참 여기 무인이라고 했지. 뭐 헬스장인가봐요. 로보트가 있네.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이런 곳에 로봇이 있네. 스캔 완료. 당신의 펀치 파워는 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고객님은 특별 할인 대상입니다. 당첨됐나요? 네, 그렇습니다. 오 년 회원권을 구십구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등록할게요. 결제 완료. 환불은 불가능한. 얼만데? 점점점. 이름이 브이아이피 고객으로 바뀌었어. 에라이 모르겠다. 이렇게 된 이상 진짜 펀치킹이 되는 거야. 화면을 터치해서 샌드백을 때려라. 오, 요런 식으로. <laughs> 펀치가 왜 이렇게 허술하냐 이거. 뭐하는 게임이죠? 일단은 계속해서 펀치를 때려봅시다. 아, 위에 샌드백에 체력이 있는 것 같아요. 백으로 설정이 되어 있네요. 때릴 때마다 일 원씩 들어옵니다. 어, 뭐야, 시작이 좋습니다. 이제 기본기를 강화하겠습니다. 삐리리리. 선수 강화. 펀치 파워를 강화하겠습니다. 벌은 골드로 갔다가 레벨업. 한 번에 십업, 백업, 천업 요렇게 할 수 있네요. 일반 기술 탭에서는 고용한 코치에게 배운 펀치 기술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특수 기술은 펀치 포인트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펀치당 일 포인트 적립. 아, 특수 기술. 아, 이거 약간 그냥 많이 때리면 좋은 거네. 오천 번 때려야지 맹독 펀치라는 기술을 배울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강화했으니까 이렇게 때리면은 데미지가 이십 들어갑니다. 바로다가 사방. 새로운 샌드백. 천 원 있는데 강화 많이 할 수 있나? 바로다가 강화 이렇게 해주고 때리면은 데미지가 칠십 들어갑니다. 어, 이 게임 괜찮은데 뭔가 내가 옛날에 하던 게임들의 느낌이 나. 굉장히 뭔가 반가운 느낌이에요. 약간 격파한 키우기 느낌도 난다. 이 오른쪽에 돼지 저금통 있는데 이거는 뭐지? 일단 강화도 이렇게 해버리고 돼지 저금통 누르면은 뭐야, 황금 샌드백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아, 이제 됐나보다. 터치하면은 오, 돈 오지게 줘! <laughs> 예, 약간 피버타임 그런 느낌인가봐요. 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제 샌드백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샌드백을 업그레이드하면 샌드백의 에이치피와 데미지가 늘어나지만 보상이 증가합니다. 샌드백이 데미지가 있었어? 체력이 부족할 수 있으니 능력치에 맞게 샌드백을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뭐야, 체력이 있었다고? 아, 이 캐릭터 위에 지금 보니까 이 파란 색깔 바가 체력이구나. 내가 한 대 때릴 때마다 데미지 일씩 들어오고, 그러면은 체력 강화인데 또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늘어가? 랄랄랄랄랄라 이렇게 해주고 한 번 강화하는데 만원 들어가네요. 일단은 만원 빠르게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야, 지금 데미지가 세져가지고 금방금방 없어지네. 오케이, 만원 모았고 바로다가 샌드백 업그레이드. 그러면은 데미지가 이씩 들어오지만 돈을 더 많이 주겠죠? 어, 야, 지쳤다. 격파한 그냥 샌드백 버전인데 이거는? 회복력을 강화해야 되네. 이렇게 강화해가지고 빠르게 회복을 하는 거야. 그리고 지금 대충 해보니까 느낀 건데 샌드백 강화하는 걸 좀 신중하게 해야겠네. 이게 생각보다 체력이 금방금방 답니다. 그 오른쪽에 업적도 있는데 싸그리 받아버리고. 포인트는 뭐지? 펀치 포인트. 아, 내가 때릴 때마다 펀치 포인트 올라가는 건가? 지금 사백삼십. 한 번 때리면은 사백삼십일. 아, 맞네. 자동 펀치도 있네. 지금 보니까 왼쪽 밑에 자동 펀치가 있는데 광고 보고 아니면은 보석 내고 삼 분 펀치 한번 해볼까? 오, 요런 식으로 상당히 느리네요. 아니, 내가 터치하는 게 더 빠른디? 오케이, 돼지 타임! 아, 뭐야, 왼쪽에 미션 완료 이거 버튼 누르면은 보상 주는구나. 아, 이 미션이 있었구나. 샌드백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해주고요. 보상 받고 데미지 한 번에 십억. 자, 또 돼지 타임. 돈 오지게 벌어버리고. 아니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 녀석을 오랜만에 되려나 모르겠네. 안 되네. 이게 지금 최대 속도예요. 어? 장비 뽑기를 일 회 하시... 아, 뭐야, 이거 장비 뽑기 있었어? 장비가 뭐가 있지? 글러브, 팬츠, 슈즈, 헤어. 그러면은 업적 받아가지고 장비 뽑기를 한번 요렇게 해봅시다. 그러면은 헤어가 나왔네요. B등급 삭발. 능력은 챔피언 스피릿 사 퍼센트 추가? 이게 뭐지? 샌드백 강화 좀 해줄까? 강화 두 번 요렇게 해주고 밑에 거 열렸습니다. 샌드백 줄도 강화할 수 있어. 근데 이것들은 보석으로 사야 되나봐. 펀치 포인트로 강화 좀 해야겠다. 골드 팔 퍼센트 증가. 초반엔 생각보다 별거 없었는데 생각보다 노가다 게임이네 이거. 현질 마렵게 하네 또. 어? 뭐야, 밑에 박스 떴다. 이거 뭐지? 오! 광고 보면 세 배를 받고 그냥 받아야지. 업적 보상받고 장비 뽑기. 어? S등급 뭐야? 신발 나왔고 C등급 고무장갑, C등급 갈색머리. 그러면은 야, 이거 장갑이 좋은데? 제일 안 좋은 등급인데 펀치파워 오십 퍼센트 증가래. 그러면 신발은 S등급 회복력 팔십 퍼센트 증가. 와, 미쳤다. <gasps> 라고 하기에는 그 밑으로 등급 되게 많네 이거. 그러면 데미지가 와, 구십육 뜨네? 미니게임도 있어요. 풍선 회피형은 뭐지? 좌우 터치후. 뭔 소리야? 잠깐만, 뭐 어떻게 하라고?
아, 이런 식으로 피하라고? 너무 쉬운 거 아니요? 바로다가 무비! 어, 일부러 죽었습니다. 샌드백 강화해야겠다. 새로운 거 이렇게 바꾸고 이걸로 해도 괜찮겠지? 오, 와, 삼십일만 여기 돈도 주는구나. 회복력 올려주고 체력을 뭐 굳이 올려야 되나 싶네. 이렇게 때리면은 야, 체력이 많은데 돈을 많이 주는 건지 잘 모르... 아, 많이 주네. 그 왼쪽 밑에 대결도 있거든요. 이거는 펀치 파워 백 도달시 오픈이라고 하네요. 내가 봤을 때는 이 게임 현질하면은 그냥 바로 다 깨버릴 것 같은데 뭔가 엔딩이 있는 것 같아. 일단 그러면은 펀치 파워 백을 빠르게 한번 찍어볼게요. 오케이, 펀치 파워 백 찍었고 도전장이 도착했습니다. 대결 목표는 케이오 승입니다. 대결한 후에는 같은 상대랑 십 분 동안 재대결 못한다고 하네요. 밑에 뭐 편지 떨어졌네. 내 도전을 받아라? 뭐 소세지요 뭐요 이거. 소세지맨으로부터 도전장이 도착했습니다. 대결하기. 와, 요런식으로. 야, 이거 다 깨면 되겠네. 한번 싸워볼까? 뭐야? 펀치킹이 넉다운 되었을 때 챔피언 스피릿 발동 시 전체 체력의 오십 퍼센트 부활. 계속 펀치만 날리면 안 되나? 일단 해볼게요. 예, 와와와, 대박 대박. 잘 만들었어. 야, 죽어! 소시지맨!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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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이게 뭐야? 일어나! 스피릿 파워! 야, 이거 어렵네. <laughs> 이 게임 개웃기네 이거. 아, 안되겠다. 현질 지금 바로 때려야겠다. 상점 들어가면은 야, 펀치 포인트를 그냥 살 수 있네. 와, 그리고 제일 비싼 게 오만 오천 원밖에 안해. 다른 게임 같았으면 이거 십일만 원이었는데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소룡을 코치로 구입했어요. 뭐 어쩌고저쩌고 하네요. <laughs> 오른쪽에 생겼습니다. 어, 뭐야? 총난타 최초 발동? 와, 뭐야 이거? 총난타 max. 와, 이거 이소룡 때문에 생겼나봐. 맹독펀치도 배울 수 있네. 야, 어, 이거 총난타 대박인데? 고무고무 총난타! <laughs> 이거 대박이다. 아직 살 게 남았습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제 뭘 샀냐면은 오만 오천 원짜리 다이아 네 번 구입했습니다. 요걸로 갖다가 바로 뽑기 하면 안 돼. 왜냐면은 이게 보니까 펀치 포인트로 뽑기 확률을 이렇게 올릴 수가 있더라고요. 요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포인트를 요런 식으로 투자를 하면 좋겠죠? 그리고 조금만 뽑는 거야. 요런 식으로. 뽑기 속도가 상당히 느리네요. 야, 에스에스 등급 뜨네. 오케이, 대충 그냥 이렇게 두 번만 뽑아주고 장비를 갖다가 지금 제일 좋은 게 에스에스급 데미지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 바지는 체력 백 퍼센트 증가, 신발은 똑같고 헤어 챔피언 스피릿 팔 퍼센트 추가. 그리고 돈이 생겼으니까 요거 대충 샌드백 업그레이드하고, 아, 보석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게 낫겠다. 차라리 요렇게 업그레이드하고, 어, 마지막 샌드백인가봐 이게. 어? 아, 밑에 거 또 있네. 데미지 한번 볼까?
와, 아이 고무고무 총란타 대박인데. 아, 얘가 지친다 얘가. 그러면은 골드를 살 수가 있어. 또 오억이나 살 수 있네. 바로다가 구입한 다음에 일단 회복력을 늘려야 돼. 바로다가 이렇게 대충 늘려주고 체력도 좀 늘려줘야겠죠? 그 다음에 데미지. 그러면은 때리면은 야, 고무고무 총란타 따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야, 이거 미쳤다. 펀치 포인트도 더 빨리 쌓이나 이거? 지금 천이백사십일 개 있거든요. 하나 이렇게 부수면은 천이백육십삼 개? 그렇게 많이 안 주네? 내가 봤을 때는 일단 펀치 포인트를 모으는 게 먼저야. 그걸로 이제 뽑기 확률을 높여가지고 뽑기를 하는 거죠. 아, 맞다. 코치도 구입할 수 있잖아. 코치 이십만 원. 어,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동네 형. 아, 요런 식으로 스킬이 생겼어요. max 레벨이 몇이지? 일단 이렇게 레벨, 와, 비싼데? 조교를 또 고용. 최대 조교. 조교가 총 몇 명이야 이거? 계속해서 늘어나네. 자, 그러면 일단 빠르게 펀치 포인트부터 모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이것도 사야 되네. 이거 다이아로만 살 수 있잖아. 샌드백줄 요거 다 사버려야지 그냥. 오케이, 모든 샌드백줄 다 구입했고 샌드백도 요런 식으로 보석 써가면서 그냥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그래도 보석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자, 이렇게 때리면은 야, 체력 안 다는 거 봐라. 그럼 바로다가 돈 사. 사십팔억 살 수 있네. 이거를 그냥 데미지에 다 올려버려. 와, 이렇게 해도 잘 안 다네? 아, 안되겠다. 여기 보면은 적혀 있어요. 새로운 샌드백을 오픈할수록 교환 금액이 늘어납니다. 그니까 안되겠다. 돈으로 밀어붙여야겠다. 샌드백부터 계속해서 오픈합시다. 그냥 돈 찍누러 가야겠다. 어디까지 있나 한번 보자. 어, 뭐야? 아니 이거 보석이 부족한데요? 얼마 살 수 있지? 삼천구백억? 바로 사. 그 다음에 회복력 요렇게 늘린 다음에 체력도 이렇게 늘려주고 데미지도 늘려. 아, 샌드백 교체 시간도 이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요런 식으로. 오케이, max 찍었고 때리면은 야, 체력이 안 달아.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 오히려 좋은 건가? 계속해서 이렇게 때려가지고 어차피 돈이 목적이 아니야. 지금은 펀치 포인트가 목적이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이거 현질 더 해야겠다. 와, 이거 황금돼지 몇 억씩, 구억씩 주네. 구억씩. 미쳤다. 자, 그러면 펀치 포인트 빠르게 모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만 이천 포인트나 모았는데 꽤 많이 모았죠? 요걸로 뽑기 등급 요렇게 레벨업 하면은 max를 못 찍었네? 더 해야 돼? 오케이, 펀치 포인트 꽤 많이 모았는데 제가 날렸어요. 이게 알고 보니까 특수기술에서 펀치 포인트 내고 기술 배우면은 여기 있는 포인트도 줄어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포인트를 좀 많이 날렸어요 지금. 일단은 한 번 또 레벨업 요렇게 할 수 있고요. 여기서 그냥 현질 더 때립시다. 내가 봤을 때 현질을 더 때려야 돼. 왜냐면은 이거 지금 샌드백이 어디까지 있는지도 모르겠고 한 번 강화하는데도 보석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오만 오천원짜리 다이아 네 번 구입했습니다. 이걸 아주 신중하게 써야 되는데 다이아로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골드를 요렇게 사가지고 차라리 업그레이드 하는 게 가성비가 더 안 좋네요. 자, 요걸 요렇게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요것도 업그레이드 해주면 그 밑에 게 없나? 뭐야, 이게 끝이야? 어? 이거 끝인 것 같은데? 잠깐만, 일 원만 더 하면은, 아, 이게 끝인가 보다. 이게 마지막 샌드백이에요. 더 안 나오네. 그러면 여기서 골드 한번 구입한 다음에 데미지에 올인하고, 골드 한번 또 산 다음에 체력에 올인하고, 그 다음에 골드 한번 또 산 다음에 회복력 올인, 골드 또 산 다음에 챔피언 스피릿 올인 요렇게 해주고, 야, max 찍었다. 그 다음에 골드 한번 또 산 다음에 이 기술들 레벨업 해줘야죠. 아니 이거 max 레벨이 몇이야? 왜 끝이 안 나와? 아, 이거 업그레이드 안 해야겠다. 그냥 데미지로 가자. 그리고 뽑기를 합시다. 드디어 합니다. 아, 이 뽑기 속도가 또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꽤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확률은 좋아졌으니까 좋은 거 잘 나오겠지? 제발 마지막 거 나와라, 제발. 자, 그럼 빠르게 뽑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대충 뽑았는데 다이아 삼천 개 남았거든요. 중간 점검 해보면은 글러브가 에스알 등급. 와, 아니 그 밑으로 이렇게 많다고? 아니 잠깐만, 마지막 등급이 대체 에스피 등급 영 점 영영삼 퍼센트로 나오는구나. 와, 너무 빡센데? 괜찮아, 아직 다이아 많으니까 계속해서 뽑읍시다. 아, 이거 한 번에 백 번 뽑기 있었으면 좋겠다. 너무 느려. 근데 영 점 영영삼 퍼센트로 과연 나올까요? 안 나올 것 같은데? 오케이, 다이아 다 썼고 뭔가 좀 아까운데 장비 보면은 글러브가 어? 오, 에스유 등급 나왔습니다. 그 밑으로 세 개. 어, 이 정도면 잘 나왔어. 오케이, 좋았어. 팬츠는 에스알 등급, 슈즈는 알 등급, 헤어는 알 등급. 이게 보면은 합성 기능이 또 이렇게 있거든요. 싹 다 이렇게 합성해버리고 어디까지 나오나 한번 보자. 똑같네. 합성 하나 만하네 이거. 데미지 좀 세졌으려나? 자, 한 대 때리면은 육만. 뭐야, 이거밖에 안 나와? 와, 업적 쌓인 거 봐봐. 미쳤다. 일괄받기가 없어, 일괄받기가. 오케이, 업적 보상 다 받았고. 와, 다이아 사천오백 개 생겼는데? 요걸로 갖다가 그냥 돈 사. 그 다음에 아까처럼 데미지업, 돈 또 사고, 체력 업그레이드, 돈 또 사고, 회복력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돈 또 사고, 데미지 업그레이드. 한 대 때리면은 팔십만. 대결 한번 해볼게요. 소세지맨, 너 아까 나 죽였지? 자, 배틀 시작! 펀치! <laughs> 이 녀석아. 다음 상대는 누구야? 쌍둥이 누나? 덤벼. 짱구 옷 입고 있네? 자, 배틀 스타트! 죽어! <laughs> 원펀맨이네, 원펀맨. 다음 양아치. 이거 끝까지 다 깨는 거 아니야? 뭔가 느낌이 좋아. 자, 배틀 스타트! 한방 컷. 가드할 필요가 없어. 자, 다음. 어, 이 사람은 체력이 좀 많아요. 하지만 한방 컷이 나고요. 다음 약골 좀비. 에? 체력 이십사만이야 이 사람. 사람이 아닌가? 죽어! 약골 좀비! 그렇지. 바로다가 세뱅. 다음은 금강불개. 몸 좋네. 체력이 칠십이만? 이거 좀 빡셀 것 같은데? 자, 과연 제발. 어? 별거 없는데? 이러다가 다 깨겠다. 아이, 고무고무 총란타가 너무 사기야 이거. 론다로우지 왜 여기서 나와. 와, 체력 이백십만. 와, 이거 이건 진짜 못 이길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제발. 고무고무 총란타. 오, 무빙 지린다. 야, 아, 죽어. 얼마나 남았지? 뭐야, 세 명? 헬스 산타. 와, 몸 좋은 거 봐라. 제발 고무고무 총란타 제발. 오, 산타 할아버지 쎄 쎄 쎄 쎄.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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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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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와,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아니 잠깐만. 어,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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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안돼 안돼 제발. 그렇지. <laughs> 나의 승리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라데꾸. 와, 체력 천구백만이야. 이거 어떻게 이겨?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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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체력이 안 달아 이 사람. 망했다. 아유, 졌다. 아, 아, 챔피언 스피릿 죽어. 제발. 오, 이거 이기나 설마? 아, 졌네. 뭐야, 또 일어나? 설마? 패배? 야, 아니 이거 어떻게 이기냐. 라데꾸를 잡아도 그 다음이 문제야. 이거 어떻게 잡지? 코치를 고용을 해야 되나? 잠깐만, 고용 한번 해볼게요. 다 로봇 고용하고, 조교 또 고용하고, 또 고용하고, 또 고용하고. 야, 너무 비싼데? 업데이트 예정 다 샀다. 그러면은 기술이 야, 많이 늘어났어. 대충 그냥 이렇게 레벨업 해주고 골드 또 산 다음에 데미지를 올려야 되나? 아니야, 내가 봤을 땐 체력도 올려야 돼. 그냥 다 올려야 돼. 모든 게 딸려 지금. 와, 이거 황금돼지 팔십일억씩 주네. 아, 장비를 좋은 걸 껴야 되나? 지금 데미지 뜨는 걸로 봐서는 이걸로도 안 되거든요. 딱 봐도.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돈 다 산 다음에 데미지 싹 다 올려. 그 다음에 돈 좀 더 모아서 바로다가 또 데미지 올려. 그리고 돈 또 모아서 또 데미지 또 올리고, 요런 식으로 또 업적으로 보석 모은 다음에 보석 딸리네. 특수기술 배워야 되나? 아, 근데 이거 너무 빡세. 삼만 포인트 어떻게 모아? 아이스펀치 이거 좋아 보이긴 하는데 너무 빡세요. 내가 봤을 때 하루 정도 방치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이거 너무 빡센데?
오케이, 돈 육조 원이나 모았고 바로다가 파워 레벨업, 업적 보상받고 이걸로 또 레벨업. 그 다음에 다시 도전해보면 제발. 아, 뭔가 안 될 것 같긴 한데. 죽어 라데코. 오오오 어, 어 이기나? 어! 아! 아! <laughs> 라데코 보기 좋게 무너졌군. 이제 나도 그만하란 신호인가? 난 강해졌다고. 마지막은 누구냐? 붉은 무도인? 체력이 오천구백만? 되려나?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그래도 해볼게요. 야, 이거 어떻게 잡냐? 대결 시작! 죽어! 와, 야, 이거 뭐야? 자, 스피릿 발동! 아, 죽어! 제발 죽어! 야, 저, 저, 아니, 이 사람 펀치가 너무 강해. 아니, 끝났다. 와, 아니, 이거는, 아니, 절대 못 깨, 이거. 저거 이기려면 한 백만 원 써야 돼. 와, 미쳤다. 초당 회복력을 늘려야 되나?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중요하네. 아, 돈 딱 한 번만 더 현질해가지고 체력 회복에 올빵 해봐야겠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여기다가 지금 얼마를 쓰는 거야? <laughs> 생각보다, 아니, 너무 많이 쓴 것 같아. 이거를 전부 다 골드랑 싹 다 교환한 다음에 회복력 싹 다 투자해. 근데 아까 그 누나의 펀치력으로 봤을 때는 못 깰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도 일단 도전은 해볼게요 한번. 오케이, 돈 모았고 바로다가 회복력 또 강화, 업적 보상으로 돈 산 다음에 강화 못하네. 그러면은 돈 좀만 더 모아서 체력 강화해야겠다. 오케이, 돈 모았고 바로다가 체력 상승. 자, 이제 마지막 도전입니다. 제발. 과연 뭔가 못 이길 것 같긴 한데 그냥 하는 겁니다. 이미 포기했어. 너무 세 이 사람. 준비 시작! 자, 과연. 야, <laughs> 뭐 두 방 해주냐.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저, 아, 야 이거 아이고야. 지금 데미지, 체력, 회복력 모든 게 다 딸려. 그냥 이길 수가 없어. 그래도 여기까지 온 게 대단해. 그걸로 만족해야 됩니다. 해보니까 알겠어. 여기까지 오는 거 진짜 힘듭니다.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펀치킹 프로젝트라는 모바일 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뭔가 옛날 감성 게임 같아서 저는 좋았어요. 다만 너무 노가다다. 그거 말고는 그냥 다 좋았습니다. 펀치킹 프로젝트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